비가 계속 와서 이제 또 가을 모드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바이크를 탈 때도 느낄 수 있고, 또 자전거를 제가 한 대 샀거든요. <laughs> 중국산 20만 원 안 하는 건데, 자전거를 타면서도 이제 아, 여름이 가고 있구나 이런 걸 느낍니다. 구름이 이제 쫙 걸리니까 확실히 더위가 좀 가시는 것 같습니다. 참 좋은 날입니다. 제 채널의 이름이 Follow Your Bliss, 너의 황홀함을 따라가라, 널 가슴 뛰게 하는 것을 따라가라, 이런 건데요. 이건 뭔가 거대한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거대한 큰 프로젝트나 이런 것에서 가슴 뛰는 희열을 맛볼 수도 있지만 아주 사소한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그걸 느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쉬는 날에는 이렇게 루틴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못했는데 지금은 날이 선선하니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비가 올 수도 있는 날씨거든요. 그래서 빨리 해야 됩니다. 바이크를 탄다거나 자전거를 탄다거나 할 때는 비가 오기 전에 빨리 나가서 한 바퀴 돌고 오는 거죠. 근데 돌고 왔는데 이렇게 비가 올 것 같진 않고요. <laughs> 날씨가 좋습니다. 이런 날은 정말 전기차 타기도 좋고 바이크를 타기도 좋고 자전거를 타기도 좋고 걸어도 좋고 달려도 좋은 그런 날이죠. 이런 사소한 일상들 속에서 만족을 느끼거든요. 많은 돈이 아니더라도 만족을 느끼는 거죠. 만족은 부자고 이게 무엇은 가난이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 무엇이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만족하지 못하는 거겠죠. 이렇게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만족하지 못하면은 가난한 거죠. 근데 돈이 없어도 만족할 줄 알면 그 사람은 진짜 부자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마음의 일체유심조죠. 마음에 달린 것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오늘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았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비가 내리기 전에, <laughs> 어제도 그랬거든요. 한 바퀴 돌고 오니까 날씨도 좋고 너무 좋더라고요.
바이크 탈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항상 정속으로 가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사고가 나면 자전거나 오토바이나 나를 보호해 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보호해야 됩니다. 과속하면 안 되고, 요즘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자전거 사고 많이 뜨더라고요. <laughs> 그거 보면서 사고 난 거 보면 사람들은 막 댓글에다가 막 조롱을 하는, 저도 좋아요 이렇게 누르고 했습니다만, 비매너로 자전거 타는 분들이 있거든요. 도로를 다 막아선다거나. 그건 아니죠. 아무튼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또 자전거를 타고 왔습니다. 오토바이는 이제 한 200만 원 정도 주고 샀고, 자전거는 20만 원 도 안 주고 샀죠. 근데 오토바이도 제가 지금 몇 년째 타고 있는데 200만 원 이상의 가치는 제가 충분히 뽑은 것 같거든요. 그 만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도 이게 중국산이라서 좀 <laughs> 그렇지만 가성비로 생각하면 괜찮은 자전거인 것 같습니다. 엉덩이가 아파가지고 이제 안장 패드도 사고, 밤에 야간 라이트도 사고, 밤에는 타진 않을 거지만 타는 경우가 있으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리고 자물쇠도 사고, 자전거 이게 <laughs> 쿠팡에서 샀는데 이 킥스탠드라고 자전거 세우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 부품이 하나 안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조립을 못했고, 결국에는 이제 그거 빼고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눕혀놓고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 그냥 자전거 거치대를 하나 샀습니다. 오히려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것들을 사는 그런 사소한 기쁨도 있거든요. 이래서 이제 쇼핑 중독이 됐는지도 모르지만 저는 중독은 아닙니다. 아무튼 내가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살 수 있다. 그리고 오늘 또 다이소에 가서 제 딸이랑 같이 가가지고 쇼핑해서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홈플러스 이런 건 망하는데 다이소는 이제 싸니까, 싸고 워낙 이제 볼 것도 많으니까 별별 오만 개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한 건 다 살 수 있으니까 박리다매잖아요. 싸니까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도 이제 필요한 것들을 사가지고 이렇게 왔죠. 그런 기쁨들. 그리고 또 날씨가 이렇게 너무 좋으니까, 여름엔 정말 더웠잖아요. 지금은 정말 좋거든요. 이런 날씨를 누릴 수 있다는 이런 기회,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이 정말 축복받은 나라가 아닌가. 강원도 저쪽에는 비가 안 내려서 그렇다고 하지만은 이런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또 비가 너무 많이 온 지역도 있지만 그래도 참 축복받은 날씨다, 이런 것을 또 감사함을 느낍니다.
말에 두서가 없죠. 제가 두서없는 이야기를 그냥 하고 싶었거든요. 행복은 사소한 것에서 온다. 만족은 부자고 그 반대는 가난이다. Follow your bliss, 너의 황홀함을 따라가고 가슴 뛰는 것을 하는데 그렇게 많은 돈은 필요하지 않다. 적당한 돈과 시간이 있으면은 누릴 수 있는 거죠. 이런 시대에, 그리고 태양광이니 전기차니 AI니 이런 기술적 진보들이 마구마구 발현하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도 저는 너무 흥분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불과 100년 전만 해도 일제강점기였으니까요. 참 격세지감이죠. 그리고 불과 10개월 전인가요? 내란이 일어났죠 또. 와, 참 다이내믹합니다. 진짜 다이내믹 코리아입니다. <laughs> 그걸 또 응원봉을 들고 이거를 극복을 해버리고 대단한 민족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